회의는 금요일 빼고 다, 금토일 빼고 회의가 다 있는데 수진 부원장님이 하시는 회의가 있어요. 근데 그거 회의 다 하는데 월요일은 항상 늦게 끝나. 왜냐면 금토일 회의가 없다가 월요일에 있다 보니까 월요일 회의는 항상 열두 시에 끝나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마다 퇴근할 때 청소하기 싫어가지고 <laughs> 귀찮아서 그냥 가요. 자, 일단은 여기서 겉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지금 내가 만약에 그냥 단순히 여기를 안 읽었어. 그냥 겉넓이를 구해야지 하고서 보면은 여기 길이를 알아요. 근데 우리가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려면 여기 길이도 알아야 되고 여기 길이도 알아야 되죠. 주황색이랑 연두색. 근데 지금 하얀색의 길이는 알고 있는데 주황색을 몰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하는 건 이 길이를 찾아주는 일을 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어떤 걸 써야 하는지 보니까 지금 직각삼각형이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가 있죠. 그래서 주황색이랑 연두색을 구하기 위해서 저는 이 삼각형을 쓸 겁니다. 여기 파란색으로 할게요. 이 삼각형을 쓸 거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이거 입체에 있는 거 평면으로 그리면 눈에 확, 확 띄게 그려줄 수 있어요. 얘가 지금 주황색이고 여기가 연두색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표시를 해보면 지금 여기가 삼십 도인 상황입니다. 그때 지금 알고 있는 길이가 여기가 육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주황색이랑 연두색을 다 구해야 되는데 주황색을 먼저 구해주고자고 하니 어? 근데 이거요. 삼십육씩 구십이에요. 그럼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일 대 루트 삼 대 이를 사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아니, 안 쓰는 거 좀 내려놔야겠다. 어. 여기 길이를 제가 x라고 놓고요. 여기 길이를 y라고 놓을게요. 그때 삼십과 마주보는 걸 먼저 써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육십과 마주보는 걸 써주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구십 도와 마주보는 육을 써주셔야 합니다. 이게 뭐라 그랬냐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라고 그랬죠? 근데 얘는 지금 비교 불가, 비교 불가인데 이랑 육을 비교할 수 있죠. 그럼 이가 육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곱하기 삼을 해야 되니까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을 하게 되면 x는 일 곱하기 삼이니까 삼. 그리고 y는 루트 삼 곱하기 삼이니까 삼 루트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돼요. 그럼 길이 다 구했다. 우리 지금 여기가 삼인 거고요. 여기가 삼 루트 삼인 거예요. 자, 직육면체의 겉넓이 구하는 방법. 답이 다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죠. 루트가 있으니까. 자, 겉넓이 구하는 방법은 가로 곱하기 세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더하기 높이 곱하기 가로 해준 다음에 마지막에 곱하기 이 해주면 되죠. 자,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게 되면 가로 곱하기 세로 십오 루트 삼 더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구 루트 삼 더하기 높이 곱하기 가로 십오 한 다음에 곱하기 이만 해주면 돼요. 안에 있는 거 정리해주면 이거 이십사 루트 삼이네요.
플러스 십오 하고 곱하기 이를 앞으로 당길게요. 요렇게. 근데 지금 답 형태를 보니까 어때? 다 꺼내져 있는 상황이죠. 분배가 되어 있지 않지. 그럼 우리가 지금 얘를 찾아보니까 없어. 그 이유는 이십사와 십오를 삼으로 꺼내줄 수 있어서 그래요. 이거 삼, 팔에 이십사, 삼, 오, 십오. 그 삼을 밖으로 꺼내게 되면 삼, 이, 육이 남고 얘는 팔 루트 삼 플러스 오가 되겠죠. 그래서 답이 얘가 돼요. 삼 번. 이렇게 풀어줄 수 있어요. 결국은 내가 겉넓이 또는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어느 길이를 더 찾아야 하는가를 먼저 파악하고 그걸 찾기 위해 저희가 사용해야 하는 직각삼각형을 찾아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나중에 요거 일 번, 아니 일 번이래. 백칠십칠 번만 한번 풀어보세요. 이거 이 정도는 아직 안 해도 돼. 어, 이 정도 아니고 직육면체 정도만 할 수 있어도 괜찮아요, 지금은. 어. 그 다음에 요거 기억나시나요? 어, 이번에 영재네. 그림체가 확 바뀌었는데 어, 그 다음 장에 보면은 백팔십일 번만 제가 밑줄 쳐놨을 거예요. 백팔십이 번으로 한 번 더 복습해볼게요. 왜냐면 이거는 문제 좀 중요해서. 이거 실생활 그림이랑 섞어놓는 거 있죠. 사실 그 중에 뭐가 나왔었냐면 광남중 삼 그 맨 밑에 있는 거 나왔어요. 삼각형 두 개 같이 있는 거 보이시죠? 어, 그 맨 밑에 있는 게 시험에 나왔었어요. 이거. 아파트 두 개 이렇게 놓고 뭐, 아파트로 안 나오고 뭘로 나왔더라? 배로 나왔을걸, 배. 어, 배가 이렇게 서 있어, 배. 어, 서 있어가지고 길이 구하는 거 나왔었어요. 그래서 복습 차원에서 어, 이 정도만 복습해도 그 위에 거 할 수 있으니까 백팔십이 번으로 할게요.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얘가 부러지기 전 나무의 높이니까 일단은 내가 어디를 구해야 하는가를 먼저 파악을 하는 게 좋겠죠. 일대로 끊어주는 게 어, 수학 공부를 어, 때에서 끊어주는데 부러지기 전이라는 건 얘가 이렇게 서 있을 때의 높이인 거니까 결국 이 빗변의 길이와 여기 남은 거의 길이를 더해달라라는 이야기죠. 그럼 결국 길이를 다 구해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어, 이거는 사인 그거 쓰자. 어, 얘가 원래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 써도 되는데 이건 안 쓰고 한번 해볼게요. 자, 만약에 내가 여기를 x라고 놓는다면 이 직각삼각형을 기준으로 밑변과 높이를 활용할 거니까 우리는 탄젠트를 사용을 할 거예요. 자, 탄젠트를 사용을 해주면 탄젠트 삼십 도는 십팔 분의 x 인데 얘는 삼 분의 루트 삼이죠. 그럼 얘가 십팔이 되기 위해서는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을 받아야 되니까 육 곱하기 루트 삼은 육 루트 삼. 그래서 얘가 육 루트 삼이 될 거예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 십팔을 기준으로 빗변을 구하려면 우리가 코사인을 사용을 해야 되죠. 그래서 코사인을 사용해주면 코사인 삼십 도는 여기를 뭐로 하지? y? 어, y라고 내야겠다. y분의 십팔이 돼요.
어? 근데 코사인 삼십 도는 우리가 이분의 루트 삼이죠. 이건 방정식으로 푸는 게 빠르겠다, 그치? 양변에 이와이, 이와이를 곱해주게 되면 여기는 삼십육은 루트 삼 곱하기 y. 이걸로 나눠줘요. 루트 삼으로 나누면 여기서 써야겠네. y는 루트 삼분의 삼십육인데 이거 유리화 해줄 수 있죠? 여기다 루트 삼, 루트 삼을 곱해요. 그럼 삼분의 삼십육 루트 삼인데 요거 약분하면 y는 십이 루트 삼. 이렇게 풀 수 있겠죠. 그래서 y가 십이 루트 삼. 이렇게. 그럼 부러지기 전에 나무의 높이는 이 남아있던 길이와 부러진 길이를 모두 더해야 하기 때문에 얘네 둘을 더해서 답은 십팔 루트 삼. 단위가 미터네요. 그럼 단위도 써줘야지. 미터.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당연히 그럼 이걸 왜 틀리겠어? 부러진 거의 길이만 구해서 틀리는 케이스가 있겠죠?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영재 키 더하지 않아서 틀리는 케이스처럼 마찬가지로. 이거 오른쪽 줄은 이거 보조선 그리는 문제거든요. 이거 보조선 그리는 거. 근데 이거는 둔각삼각형과 이건 제가 밑줄 안 쳐놨어요. 왜냐면 이거 다 예각, 예각, 예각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그릴지 뭔가 감이 오실 텐데, 아, 이거는 코사인 C가 오십삼이잖아요. 코사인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거는 똑같이, 아, 이거 지워야겠네. 힌트만 드릴게요. 힌트만. 코사인 C가 오분의 삼인 걸 이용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코사인 사용하시면 돼요. 그럼 이 길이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도 구할 수 있거든요. 어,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둔각삼각형 같은 경우는 어떻게 표시해야 되냐면, 근데 이거는 해보실 분만 해보셔도 돼요. <clears throat> 얘는 느낌 오지 않아? 근데 우리 학과전에 둔각삼각형 어떻게 그려져 있었냐면 이렇게 그려져 있었어요. 기억나시죠? 어, 그래서 여기다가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여기가 육십 도고 여기가 삼십 도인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만 그려놓으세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삼각형에서 이 길이랑 이 길이를 구하면 두 개의 길이를 아니까 피타고라스 이용하면 여기도 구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 큰 삼각형을 보는 거예요. 큰 삼각형. 사실 이 육은 이 A, 이게 뭐라 할까? 여기 H를 할까? 어, 이 H, 에이에이치의 길이와 씨에이치를 구하려고 육이 있는 거예요. 육이 있는 이유는 그뿐. 그 다음에 유형오는 내가 이거 한 개만 했던 거 아니구나. 세 개 했구나. 그지?
상종 빼고 제가 다 해놨거든요. 이것도 여기는 대표 문제만 하고 갈게요. 둘 다 대표 문제. 자, 이것도 아까 했던 거지만 얘는 정말 정말 중요해서 하겠습니다. 왜냐면 원래 안 하려고 했잖아. 어, 얘는 중요해. 왜 중요하겠어? 왜냐면 선을 그리는 문제는 다 중요해. 어디다 그리는지 알아야 되니까. 근데 아까 전에도 말했죠. 육십이랑 칠십오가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 육십을 살리자 라고 얘기했었지. 그럼 육십을 살려야 되니까 얘를 쪼개주면 안 돼서 칠십오 도를 쪼개주는 방법밖에 없어요. 아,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손이 떨릴까? 어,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여기가 삼십, 그럼 얘가 자동으로 사십오, 여기도 사십오. 그 다음에 일 대 루트 삼 대 이를 이용하면 일 대 이가 되니까 여기가 육이에요. 그럼 같은 방법으로 여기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육 루트 삼, 그럼 일 대 일이니까 여기가 육 루트 삼. 그러면 일 대 루트 이니까 여기는 육 루트 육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육 루트 육. 이렇게 풀 수 있어요. 이렇게 쉬운 거 해주세요. <laughs> 이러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럼 얘도 마찬가지지. 백오랑 삼십이 있는데 나 삼십을 살려야 돼. 그럼 당연히 백오 도를 쪼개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 백구십일 번도 삼십, 사십오, 육십을 살리라고 했으니까 사십오를 살려야 되겠죠. 사십오를 살리게 선을 그려주시면 돼요. 느낌이 약간 오시죠? <clears throat> 그다음에 백구십삼 번 어려웠던 거. 자, 얘도 마찬가지야. 일단 구하고자 하는 거를 x로 놓지만 보통은 얘는 아니에요. 얘는 내가 뭘 하라 그랬냐면 삼십 도를 찾으라 그랬죠. 삼십 도를 찾아라. 그 다음에 삼십 도랑 마주보고 있는 걸 x라고 놓으라고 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길이 표현을 해주면 얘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분필이 다 찔끔 남았어. 어, 얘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가 루트 삼 엑스가 돼요. 그럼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여기도 루트 삼 엑스가 됩니다. 그 이제 어떻게 하라고 했었냐면 얘네 둘을 더했더니 십이었다 라고 세우라고 했었죠. 그래서 x였지. x 더하기 루트 삼 엑스가 십이었다 라고 식을 세웠는데 이거 웬만하면은 얘가 앞에 있는 게 좋긴 한데 일단 그냥 할게요. 얘가 십. 그 다음에 얘로 나눠준다 그랬죠? 그러면 x는 일 플러스 루트 삼분의 십이 돼요. 그 다음에 얘를 유리화하기 위해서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을 위아래에 곱해줬었죠. 곱해주게 되면 분모가 일 마 삼, 분자는 십일 마 루트 삼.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요렇게 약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오가 남아요. 그래서 요거 분배할 때는 마이너스니까 오른쪽부터 쓰면 오 루트 삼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얘가 답이 아니야. 이건 어디야?
여기지. 그치? 내가 지금 원하는 길이는 에이에이치잖아. 그래서 이거 새로 구해줘야 돼요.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건 에이에이치, 즉 루트 삼 엑스의 값이니까 루트 삼 엑스는 여기다 루트 삼을 곱한 거겠죠? 루트 삼에 오 루트 삼 마이너스 오를 곱한 아이가 돼요. 그래서 이거 분배해주면 오, 삼, 십오에 마이너스 오 루트 삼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는 구하고자 하는 거를 x로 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x를 구한 거에서 끝나면 안 돼. 어, 내가 원하는 게, 아, 내가 원하는 건 루트 삼 엑스니까 이제 여기다 루트 삼을 곱해야 하는군. 이걸 찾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얘를 풀어주고 싶었어요. 이런 케이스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아까는 마침 구하고자 하는 게 x여서 이걸 못 보여줬어요. 백구십사 번은 이거 왜 해, 하라고 했냐면 이 위에 있는 공식 있죠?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라고 제가 낸 거예요. <laughs> 형광펜. 어, 공식에 넣으면 어떻게 되지? 하는 거를 한번 보시라고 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유형 칠, 팔만 남았는데 칠은 아마 제가 한 개만 했을 거고요. 요거 한 개만. 그리고 팔은 예, 아 이거 아닌가? 한 개씩만 했구나. 아, 이거 한 개씩만 풀고 끝낼게요. 이거 대표 문제는 한번 해보시고요. 그 밑에 있는 걸 할 건데 백구십팔 번 말고 백구십구 번으로 할게요. 이것도 뭐냐면 아까 둔각삼각형 있던 애예요. 예각과 둔각의 차이가 뭐라고 했냐면 예각은 밑에 있는 변 두 개를 더한 게 얼마인지를 구하는 거고 둔각은 큰 거에서 작은 걸 뺐더니 십이 나왔다. 이렇게 푼다고 했었죠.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뭐라고 그랬냐면 일단 삼십과 마주보고 있는 아이를 x로 놓아라 라고 했던 걸 이용해서 여기를 x로 놓겠습니다. 그럼 얘가 지금 사십오니까 얘가 사십오여서 어? 이거 일 대 일, 일이네? 그럼 여기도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삼십, 육십, 구십이니까 일 대 루트 삼이어서 이 길이는 루트 삼 엑스예요. 여기. 자, 이제 우리는 뭐 하면 돼? 여기서 얘를 뺐더니 십이었다 를 써주면 되겠죠. 색깔 바꿔서 해야겠다. 루트 삼 엑스에서 x를 뺐더니 그게 십이었어요. 앞에 있는 것끼리 묶어 쓸 수 있어서 이렇게 쓰면 x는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십이 돼요. 근데 이거 유리화 해줘야 된다 그랬죠? 어, 유리화를 위해서 루트 삼 플러스 일을 위아래에다 곱해줍니다. 루트 삼 플러스 일. 그럼 분모는 삼 빼기 일이니까 이라고 쓰자. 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얘가 십. 루트 삼 플러스 일이 돼요. 이거 유리화 궁금하시면 저한테 오세요. 도움이 조금 기억이 안 난다거나 아직 안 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면 저한테 오시면 제가 유리화 도와드릴게요. 어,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마침 구하고자 하는 가로등의 높이가 x니까 얘는 이걸 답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사실 건드릴 게 없죠. 어, 얘가 답. 오 루트 삼 플러스 오.
여기는 무게중심 말고 밑에 이 친구만 하고 끝낼게요. 저는 설 연휴 때 생일이 겹쳤거든요. <laughs> 일월 이십일일이 생일인데 설 연휴에 끼어 있더라고. 그래서 그냥 고등부가 토요일에 수업이 몰려있어서 토요일에 고일, 고이, 고삼이 다 깔려있어가지고 그냥 야 우리 고등부인데 뭐 휴강해야 돼? 그냥 나 내 생일 기념해서 다 수업할게 이랬는데 <laughs> 애들이 막 어, 선생님 제발, 선생님 제발요 이런 애들도 있고 되려 좋아하는 애들도 있었어. 이제 고일 되는 애들은 진짜 공부하고자 하는 의지가 너무 확고해서 어, 그 아이들은 되려 그 가족 따라 멀리 가는 게 더 싫은 거야. 그 되려 남아서 그냥 학원 나오겠다 이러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그 애들은 좋아하더라고. 약간 좀 지, 본, 뭐라 하지? 본집? 어, 그쪽으로 가는 게 막 들어보면 막 여수? 뭐 이래가지고 거기까지 언제 가? 이러면 몰라요. 안 가면 안 돼요? 이러는 케이스 되게 많은데 전 되게 가깝, 가깝진 않은데 뭐라 하지? 같은 경기도인데 좀 멀어. 어, 같은 경기도인데 좀 끝까지 올라가야 돼. 제일 위에 있어요. 어, 거기까지 가야 돼가지고. 근데 선생님의 사정상 생일 아침에 <laughs> 갔다 와야 돼. 이십일일 아침에. 그래서 고등부 애들한테 얘들아 수업 취소, 나 갔다 와야 돼 이러, 이러니까 막, 와 너무 좋아해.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다음 주에 봬요 이러고 가더라고요. 어제 월터반이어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가더라고요. 하긴 그래도 공부가 더 싫지 않나? 난 가는 게 더 차라리 나았던 것 같은데 가서 휴대폰을 할지언정 난 가는 게 좋았어. <laughs> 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일단은 길이가 나와 있는 게 사실 별로 없어요. 근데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 아 이거 넓이 있는 거네? 이거 지금 못한다. 그치? 위에 넓이 있지 않나요? 아, 이거는 그냥 스포만 해드릴게요. 우리 넓이 구할 때 이렇게 주면은 자 넓이 구해 이러면 못 구하잖아. 왜? 높이가 없어서 그렇지. 이거 만약에 넓이를 구하잖아요. 이거 그냥 색칠한 걸 해야겠다. 넓이 구하는 방법 되게 쉬워요, 사실. 이거 다음 시간에 할 거니까 그냥 스포할게요. 이거 지금 이등변이니까 얘가 칠십오 도잖아요. 그치? 각도를 먼저 다 표시해주면 좋아요. 칠십오, 칠십오니까 여기에 각도는 삼십이에요. 내가 이 도형만 보고서 각도를 다 표시를 할 수 있었잖아요. 그지? 그럼 이 상태에서 넓이 어떻게 구하냐면 못 구해. 일단 이, 이 상태에서는 아 물론 선생님 저희는 이거를 직각삼각형 만들면 어? 칠십오 도라서 안 돼. 되는 게 없지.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면 삼각비를 배웠잖아요. 우리가 이 상태에서 초등학생들한테 풀어봐 하면은 선생님 밑변 높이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 이제 밑변과 높이가 없어도 각도를 하나만 알고 있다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이분의 일을 곱하고요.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을 곱하고 어떻게 하냐면 얘가 두 변을 곱해요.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두 변을 곱한 다음에 뭘 곱하냐면 어, 하나를 더 곱해요. 당연하잖아. 팔 곱하기 팔은 육십사인데 누가 봐도 육십사는 아닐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뭘 곱하냐면 이 팔과 이 팔에 끼어있는 각 있죠. 우리 에스에이에스 했잖아요. 이때 이 끼어있는 각에 해당하는 애를 사인을 씌워서 갖고 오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 계산하면 이거 넓이가 나와. 와. <laughs> 그래서 이것만 계산해주면 되는데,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팔 곱하기 이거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약분만 하면 돼요. 그래서 얘가 십육이 되는데 가 답이 삼 번입니다. 이걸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넓이 구하는 거. 그래서 손님, 길이 구하는 거 완전 스트레스 받다가 이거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라는 친구들이 훨씬 많아요. 그리고 넓이는 다 맞아왔어. 시험에서. 어, 넓이는 기가 막히게 다 맞아왔더라고. 길이 구하는 거를 많이 틀리고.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